드디어 서울 암사동 유적지에 들어왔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면요, 어, 저기 선사체험 교실이 보이네요. 현장 접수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유구보각? 그게 뭐죠? 가볼까요? 가볼까요, 서방?
모르겠어요.
가봐요, 우리. 유구보호각이에요. 유... 여기는 서울 암사동 유구보호각이라는데요. 설명을 읽어보니까 주거지 오기와 수혈 유구 오기가 확인됐는데 그걸 보존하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 일단 보세요. 유구라는 게 땅 아래로 구멍처럼 파내려간 흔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흔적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보존을 해야 하는 거겠죠? 어, 우와, 신기하다. 여기 쓰니까 뭔가 작동이 돼요. 스피커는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작동됩니다. 작동이 안 되지, 근데 스피커는? 아, 작동이 되는군요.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설명이 아주 잘 돼 있어요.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서방? 이렇게 걸어서 오니까 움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나 있네요. 여기가 움집 입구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도 사람들이 모여서 살았나 봐요. 이게 진짜 움집인가? 이게 진짜 움집이에요?
네.
아, 우리 여기도 부족을 이루어서 이렇게 모여서 살았나 봐요, 사람들이. 얘네들 입구가 남쪽으로 돼 있다 그랬나요?
네.
어, 남쪽으로 입구를 내서 뭔가 했었다고 설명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서울 암사동 유적지 안에 들어오면요, 첫 번째 암사동 선사유적박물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빗살무늬 토기의 경우에는요, 농경, 간석기, 말 안 한다 그러면 신석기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삼 대 문화로서 한반도에 처음 출현한 토기는 바닥이 되게 평평한 형태였는데요. 기원전 사 년경에 할 수가 없겠네, 여기서는. 여기 생태체험관도 보이고요.
이건 신석기 시대에 한강에 서식한 동물들의 표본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사슴, 여우, 멧. 한반도에서 처음 출현한 토기는요, 이렇게 바닥이 평평한 형태였었어요. 근데 기원전 사 세기경 한반도 중부지방의 토기는요, 대부분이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왼쪽으로 와주세요. 보이는 것처럼 바닥이 둥글거나 뾰족한 모양의 토기가 주를 이루었다고 하네요. 특히 암사동 빗살무늬 토기의 경우에는요, 안에 넣은 문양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예술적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곳에 오면 이렇게 실제로 어떻게 불을 피웠는지, 음식을 어떻게 갈았는지 해볼 수 있는 체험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요. 학생들이 와서 음, 체험학습 공간을 이용하기에 어, 굉장히 적합할 것 같아요. 주변에 공원도 있고 하기 때문에요. 오전에 이쪽에 전시실을 보고 잠깐 아이들 점심을 먹고, 그리고 오후에 공원에서 어, 간단하게 뭐 레크레이션 하고 이렇게 해서 집으로 가는 일정으로 일일 체험 프로그램 만들면 선생님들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